오늘 앵그리 잉글리시에서는 토플 라이팅 독립형 쓸 때 우리가 브레인스토밍 해야 되는데 어떻게 브레인스토밍 하는지에 대해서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에세이 쓸 때 아이디어 별로 없죠. 여러분 지극히 정상입니다. 아이디어 많은 사람 거의 저 본 적이 없고요. 아이디어 별로 없어요. 이유 두 개를 생각해야 되는데 이유 두 개 생각 안 납니다. 그런데 신이 참 우리를 불쌍히 여겨서 그런지 보통 아이디어 하나는 보통 생각이 나요. 그런데 그 하나 아이디어를 더 생각해야 되는데 이제 그게 굉장히 어려운 거죠. 브레인스토밍 하는 방법을 제가 오늘 소개하는 거는 제가 실제 학생들한테 제가 지금 오늘 여러분에게 소개하는 방법을 해봤는데 학생들이 곧잘 이유를 잘 생각해 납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소개하는 방법으로 브레인스토밍 한번 해보시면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유튜브 제목도 그렇잖아요. 구체적으로 줘라. 그러면 열릴 것이다. 그 열린다는 게 이제 아이디어가 생각난다는 건데 그럼 어떤 식으로 브레인스토밍 하는지 제가 한번 여러분에게 소개를 해볼게요. 일반적으로 브레인스토밍을 이제 해보라고 하면 학생들은 처음에 이제 이유를 먼저 생각을 하죠. 그리고 나서 이제 예시를 생각해냅니다. 근데 이 방법으로 보통 일반적으로 생각하는데 이거 별로 효과가 없어요. 왜냐하면 이유가 잘 생각나지 않습니다. 그런데 거꾸로 example을 먼저 생각하면 이유는 대부분 생각이 나요. 예를 들면 뭐 토플에 나왔던 질문을 가지고 제가 한번 설명을 해볼게요. 예전에 어떤 문제가 나온 적이 있었냐면 teenagers, 나이가 16에서 18살로 나이를 줬어요. 16에서 18살이니까 우리나라로 치면 이제 고등학교 1학년부터 한 3학년 정도가 되죠. 이 얘네들이 A의 주장은 뭐냐면 should work at 그 다음에 a paid part-time job, 즉 알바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After class, 즉 방과 후나 또는 on the weekend, 주말에. 그런데 B의 주장은 뭐냐면 얘네들은 such a job, 그러한 job을 학생인 동안에는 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이 A, B 두 개의 주장을 주고 넌 어디에 동의하니? 라고 나온 문제가 있어요. 이 문제를 보통 이제 내면 뭐 뻔합니다. 그러니까 이유를 먼저 생각하는 친구들은 뭐 broaden perspective, 학원에서 가르치는 뭐 그런 식상한 아이디어, 뭐 견문, 견해를 넓힌다라고 하고 이제 예시는 이제 알바에 대한 예시가 구체적으로 나와야 되는데 또 알바에 대한 예시가 구체적으로 안 나오죠. 그래서 시험장에 가서 이런 식으로 쓰시면 이제 장렬하게 전사하시는 거 아니겠어요? 성적 안 나옵니다. 그러면 얘를 이제 브레인스토밍 할 때 우리가 보통 broaden perspective 같은 이런 이유를 생각하고 그 다음에 이제 예시를 생각해놨는데 이 방법이 별로 효과가 없다는 거죠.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는데? 예시를 먼저 생각해 보는 거예요. 그 예시도 구체적으로 생각을 해야 된다는 거죠. 예를 들면 지금 문제에서 가장 중요한 구체적인 예시가 될 만한 건 바로 paid part-time job, 즉 알바를 구체적으로 생각해 보자는 거죠. 예를 들면 16살에서 18살짜리 고등학교 애들이 방과 후에 할 수 있는 알바가 예를 들면 뭐가 있을까요? 그렇죠. 여러분 머릿속에 떠오르는 것도 제가 생각하는 것 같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바로 편의점 알바죠. 그럼 방과 후라고 했으니까 방과 후면 예를 들면 뭐 야간 자율학습이 끝나는 뭐 예를 들면 9시, 10시 이후가 되는 거니까 저녁 10시부터 예를 들면 다음날 새벽 4시까지 이 알바를 해야 되니 하면 안 되니 이걸 물어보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 알바를 해야 되나요? 하지 말아야 되나요? 여러분들 생각도 저랑 똑같을 거예요. 즉 이 알바 하면 안 되죠. 왜 그런가요? 저녁 10시부터 다음날 새벽 4시까지 알바하면 고등학교 1, 2, 3학년이 제일 중요한 게 입시를 준비해야 되는데 얘네들이 공부를 제대로 하겠어요? 공부 못하죠. 아침에 예를 들어 학교 가서 수업 내내 졸 텐데 그러니까 대학에 떨어질 테니까 이 직업을 해서는 안 된다가 아이디어가 나오잖아요. 그러죠? 또는 뭐가 있겠어요? 예를 들면 저녁 10시부터 새벽 4시까지면 편의점 알바 어때요? 위험하죠. 위험하죠. 막 술 취한 아저씨들 들어와서 막 이렇게 여학생 같은 경우에 술 취한 아저씨들 막 들어와서 막 뭐 행패 부리고 막 이럴 텐데 얼마나 위험해요. 그러니까 벌써 아이디어가 이유가 두 개가 나오죠. 하나는 위험해. 위험해서 안 돼. 하나는 아예 공부에 방해돼. 지금 입시를 앞두는 놈이 무슨 무슨 저녁에 편의점 알바를 새벽까지 해. 이게 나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지금 과장된 게 아니에요. 그냥 저는 단지 예시를 편의점 알바라고 줬을 뿐이에요. 그런데 어때요? 이유는 생각이 난다는 거죠. 또는 예를 들면 여러분은 우리 알바를 다른 걸로 해볼게요. 예를 들면 뭐가 있을까요? 그렇죠. tutoring, 과외하는 거야. Elementary school student, 즉 elementary school student를 과외하는데 뭘 가르치냐면 예를 들면 수학을 가르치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이 이제 예를 들면 공부를 굉장히 잘하는 고등학생이야. 그런데 엄마 지인의 아는 초등학교 애를 과외를 하는 거야. 그러니까 뭐 애프터 클래스도 되고 주말도 되니까 주말에 토요일 날 일요일 날 이제 걔 초등학교에 이제 과외를 하는 거야. 수학을. 그런데 한 시간당 얼마 주냐면 10만 원 줘. 그럼 여러분 이틀하고 20만 원 벌잖아? 그럼 이 잡을 해야 돼, 말아야 돼? 여러분 생각도 저랑 똑같을 거예요. 해야죠. 2주 이틀에서 20만 원 버니까 그 20만 원 번 돈으로 뭐예요? 그렇죠. 이유는 생각이 나잖아요. 20만 원 벌어서 뭐 합니까? 학비 마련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대학에 가면 이제 나는 인디펜던트에서 부모님으로부터 독립해야 되는데 야, 등록금 내가 내야 되잖아. 대학 생활, 캠퍼스 생활 이런 거 할 때 돈 드는데 소개팅 나갈 때 나 돈 있어야 되는데 그 돈 내가 다 준 거. 고등학교 때 16살에서 18살짜리 18살 때 그 바로 과외 알바를 해서 돈을 차곡차곡 모아놔서 내가 등록금 내고 내 생활비 이렇게 쓸 돈 마련해야 된다. 이 아이디어 생각나잖아요. 그러니까 예시를 구체적으로 주면 보통 이유가 생각나요. 예를 들면 아까 편의점 알바도 생각해 볼게요. 편의점 알바 우리 보통 생각하는 거는 하면 안 되는 거죠. 왜냐면 건강 해치고 공부 방해되잖아. 그럼 요번에 해야 된다고 하면 어떤 게 있을까요? 해야죠. 왜냐하면 돈 버는 게 얼마나 어려운지 알아야 돼요, 이놈들이. 부모님들이 아, 우리 엄마 아버지가 이렇게 고생해서 나를 돈 버는구나. 야, 내가 새벽 4시까지 이렇게 일했는데 기껏해야 내가 받는 돈이 10만 원밖에 안 되는구나. 야, 정말 정말 돈 버는 게 이렇게 힘든가? 라고 생각이 들면 어떻게 돼요? 공부 무지하게 열심히 하겠죠. 야, 엄마 아버지가 나 이렇게 힘들게 나 저기 키우는데 내가 이렇게 공부 안 하면 되겠어? 공부 무지하게 열심히 한다. 돈 버는 것이 얼마나 어렵다는 것을 알게 되니까 예를 들면 돈을 낭비하지 않는다. 뭔가 이런 something 이유가 될 만한 게 막 생각이 나는 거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에게 늘 말씀드리고자 하는 건 뭐냐면 보통 일반적으로 이유를 생각하고 example로 가는 이 flow로 하지 말고 예시를 먼저 구체적으로 주고 그 다음엔 이유는 자연스럽게 생각이 난다는 거예요. 자, 오늘 우리가 배운 내용 여러분 정리하면 되게 간단해요. 브레인스토밍 할 때 보통 이유 생각하고 그 다음에 예시로 가는데 그럴 필요 없다는 거예요. 예시 먼저 구체적으로 생각하고 생각하면 그냥 이유는 그냥 나온다는 거죠. 그래서 브레인스토밍 하는 방법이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과 좀 반대죠. 그래서 예시에서 이유로 가는 이 방법으로 여러분들이 생각을 자꾸 하시면 아이디어 쉽게 끄집어낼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앵그리 잉글리시에서는 토플 독립형 에세이 쓸 때 어떻게 브레인스토밍 하는지에 대해서 살펴봤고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죠. 고생하셨습니다.